휘 크크크크 휘 휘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, 오늘은 페이퍼썬의 종이접기로 어, 여, 전갈 미니카를 가져와 봤는데요. 얘는 테이프가 한 개 필요하고요. 그리고 이쪽에 단단한 갑옷이 있고요. 이쪽에 독침도 있죠? 그러면은 바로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싱! 아이디어 촉촉! 자, 색종이는 한 장이 필요한데 저는 잘 설명해 주시기 위해 밝은색, 연두색을 준비해봤어요. 그 다음 테이프 음, 준비물이 다 됐으면은 준비 짱! 자, 먼저 세모를 접어주시고요. 근데 지금 유튜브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어 한, 보는 게 조금 익숙해진 친구들도 있을까 해가지고 다음엔 제가 뭐를 할지 궁금해하는 친구분도 있을까 해가지고 저한테 많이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는데요. 어, 그러면은 이렇게 세모를 접고 피고 더 따라해가지고 한 번 더 접지 마세요. 제가 그냥 접은 거니까요. 다시 핀 다음 이런 모양이 생겼죠? 다 됐으면은 가운데 꼭지점으로 얘를 모아줘 볼게요. 자, 이렇게 다 되면은 다시 면 옆이 얘 가운데 꼭지점으로 꽂아줘보세요. 그런 다음 다시 만나요. 안녕. 음, 팡팡팡. <laughs> 자, 다 됐으면 가운데 꼭지점으로 몰아넣는데 살짝 코딱지 거북이 다리만큼은 떼어놔야 됩니다. 아주 살짝만요. 음. 양쪽 끝 다. 얘는 양면 다 똑같이 한 다음 어, 탱크를 저번 봤는데요. 어, 너무 시시해가지고 어, 이런 모양으로 꾸며봤어요. 어떻게 하냐고요? 이쪽에 양면이 이렇게 길게 처음에는 쭉 뻗어있는 모양으로 꾸며봤고요. 그 다음에는 이렇게 갑옷 있는 모양으로 꾸며봤고요. 그 다음은 이렇게 전갈이 있는 이렇게 뾰족한 독침이 있는 모양으로 변화해봤어요.
자, 탱크 접기를 연 왼쪽 다 하면은 친구들도 식은죽 먹길 거예요. 아니죠. 누워서 떡 먹기도 아니고 누워서 과자 먹기도, 누워서 과자 먹기. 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 누워서 콘트라베이스 먹기도. 탱크를 양쪽 다 접는 느낌으로 접으면 돼요. 다음 한쪽을 옆으로 넘겨준다는 생각만 하면 돼요. 자, 세모주머니 알고 있죠? 둘 다 세모주머니. 탱크 접기, 어, 그냥 탱크 접기는 어, 세모주머니를 둘 다 접지 않잖아요. 근데 저는 이번 시간에 이런 전갈 미니카라 가지고 이렇게 두 쪽 다 접는 거를 한번 프로젝트 해봤습니다. 한쪽은 다 펴야 돼요. 미안합니다. 자, 네모주머니가 다 됐으면은 가운데 쪽으로 몰아 접어주세요. 자, 이런 모양이 됐으면은 반대쪽도 똑같이 이런 모양으로 나타내주세요. 이렇게 해가지고 두꺼운 얼굴과 두꺼운 독침해도 되는데, 어, 저는 이거를 설명해줄까 두꺼운 독침을 설명할까 음, 잘 모르겠는데요. 음, 친구들이 선택해주세요. 아, 짧은 독침을 해주라고요? 알겠어요. 짧은 독침을 해주려면은 다시 가운데 쪽으로 탱크 접기처럼 몰아접어주세요. 오! 자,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로 몰아접어주세요. 짠! 자, 다 된 다음 가운데 꼭지점으로 몰아접어주세요. 자, 얘는 어, 다시 피지 않아가지고 탱크 접기랑 많이 안 비슷할 것 같은데, 음, 뒤집어가지고 좀, 좀, 좀. 아, 앞으로 접는 게 아니에요. 뒤로 뒤집어가지고 접는 거예요. 제가 실수했어요. 미안합니다. 키소리 두 번이나 하다니. 이, 이, 이. 다음 다음 뒤집어가지고 어, 한 영 점 일 센티미터 요만큼 한 영 점 일 센티미터 정도만 만 이쪽에 접으면은 나오는 이 부분에 접게 되나 이 부분, 요 이쪽 끝과 이쪽 끝이 만나는 여 선의 부분을 영 점 일 센티미터 정도로 만들어하는 겁니다. 자, 한 요만큼 정도? 요만큼 정도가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. 자, 다 됐으면은 한쪽은 엄청 길게, 네, 영 점, 한쪽은 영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떼어놔가지고 접어주세요. 그럼 한쪽을 바깥으로 이렇게 갑옷을 만들어주세요. 갑옷 만들어줬죠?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갑옷을 만들어주세요. 자, 앞에 위치할 곳이 이렇게 이쪽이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 있어야 되고 뒤에 만날 부분이 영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떼어져 있으면 합니다. 꼭 안 그래도 되는데 전 멋, 이렇게 멋지게 하려고 어, 자, 됐, 다 됐으면은 테이프를 조금만 뜯어준 다음 가운데다가 보잉 붙여주세요. 다음 뒤에다가 테이프를 붙이면은 저 다, 더 잘 나가는데 어, 테이프 붙이는 게 너무 많으면은 어, 더러워 보일까 해가지고 전 안 붙였습니다. 얘는 붙였지만. 자, 다 됐죠? 더 얘는 멀리 잘 나가는데 테이프 붙이면. 자, 다 됐죠? 그러면은 영 점 칠 센티미터 되는 부분을 접지 말고 이쪽 한 부분을 이렇게 한번 접고 접다 펴고, 이렇게 한번 접다 펴고, 이렇게 한번 접다 펴고, 이렇게 한번 접다 펴고, 이렇게 한번 접다 펴고.
이렇게 접었다 편 자국이 나왔죠? 는 이 상태 그대로 돌돌돌돌돌돌 한 독침, 독침 같게 이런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전갈 꼬리같이요. 그 다음 이쪽을 올려 접어주면 음, 전갈 미니카 완성. 우와. 얘는 멋지기도 하고 어, 잘 나가기도 해가지고 친구들이랑 시합했을 때 반 정도 이길 확률이, 확률이 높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도 재미있고 또 재미있게 접은, 접었으면 좋겠고요. 그러면은 근데 어, 어, 엄청나게 어렵게 접은 분들은 어, 미안합니다. 죄송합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 고고!